근데 중국은 뭐죠? 중국은 제조업 국가잖아요. 제조업 국가인데 엄밀히 말하면 제조업이면서 뭐죠? 노동자의 나라죠. 중국을 지금 2000년대 초반부터 최근까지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밖에서 돈 벌어들여서 그 돈 가지고 가계가 저축을 하고 그 저축을 기업들이 부채로 땡겨 써서 건설을 하고 그래가지고 제조업이 살아난 구조인 거예요. 그러면은 중국의 핵심은 뭐냐? 다 노동자에 있습니다. 미국은 제조업 잘 못하고 좀 약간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제조업을 살리겠다고 하고요. 중국은요, 자기가 잘했던 제조업, 더 이상은 제조업을, 전통 제조업을 안 키우고 금융과 서비스를 하겠대요. 재밌지 않으시나요? 서로 적대시하고 미워하는데 상대가 갖고 있는 걸 하고 싶어해요. 미국은 중국이 잘하는 제조업 쪽을 계속 키우고 싶어 하고요. 중국은 미국이 갖고 있는 금융 쪽과 서비스를 키우겠다고 해요.